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오늘 본문이 좀 많이 어렵죠. 묵상하는 가운데 특별히 쉬운 성경이나 또 새번역 성경 그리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쓰신 메시지 성경을 보시면서 오늘 본문을 그래도 좀 보시면 그래도 이해하기 조금 더 빠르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묵상 포인트 두 가지를 가지고 함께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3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옥에 갇힌 이야기가 18절에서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옥에 투옥이 되죠. 그리고 계속된 투옥 생활 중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전하던 메시아가 정말 맞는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읽었던 본문 7장 18절 말씀에서 오늘 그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옥에 갇혀있는 이 세례 요한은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인데요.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오늘 제자들을 보내서 정말 당신이 내가 기다린 그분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의심을 했을까요? 여러분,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신은 투옥 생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석방이 될 날을 기다리면서 지금 옥에 갇힌 게 아닙니다. 지금 죽음을 앞두고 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죽을 날이 가까이 오는데 만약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면 너무나도 허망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자기가 전하던 메시아가 세상을 오셔갖고 완전히 뒤집어 엎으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그 어떤 심판도 단행하고 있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이제는 충분히 의심될 만한 그런 상황과 환경에 처한 거예요. 당장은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 저분이 정말 내가 예비한, 내가 전한 그분이 맞는가 마음이 조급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의심하고 있는 요한, 그리고 그가 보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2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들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말씀하십니다. 21절에서도 언급되던 질병과 고통과 악귀 들린 자를 고치며 맹인을 보게 하는 것. 여러분, 오늘 이 21절과 22절에 말씀하신 이 내용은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 61장에 오실 분에 대한 예언으로 기록되어 있던 메시지를 예수님이 전하게 하신 거예요. 물론 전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요한의 제자들에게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요한처럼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우리 일상 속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그 하나님에 대해 수 없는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의심한다는 것은 결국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쯤이면, 이때면, 혹은 이 정도면 이제는 뭔가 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 이런 나의 기준이 하나님에 대한 의구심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전히 주님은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시간을 통해 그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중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더뎌 보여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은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주님은 오늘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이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를 의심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여러분, 충분히 세례 요한의 입장은 이해가 됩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평생 동안 자신의 뒤에 올 그분을 위해 살았고 그분의 길을 예비하며 살았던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죽음을 앞두고 있고 정말 그분이 예수님이 맞는지 아직 확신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께 여쭤봤을 때 예수님은 그래, 내가 그 사람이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이야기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들의 제자에게 보여주시면서 너는 너희가 지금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가서 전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의심되고 내가 걱정되고 정말 이것이 맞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 정말 일하고 계신가 의심과 걱정이 들 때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신 것입니다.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꿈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기 어려워지는, 정말 마음이 조급해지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우리를 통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 우리의 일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꿈과 비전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묵상 포인트, 바로 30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것은 회개한다라는 뜻이에요. 죄를 씻는다라는 의미죠. 세례 요한이 외쳤던 것처럼 진정한 회개, 돌이킴으로 그 세례에 동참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세례를 받지 않은 이 바리새인과 이 율법 교사들은 자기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것이다라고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돌이키는 것입니다. 돌이킨다는 건 내 방식, 내 스타일, 내 기준, 내 생각에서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스타일, 하나님의 기준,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율법교사 그들은 자신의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해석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라고 하는 틀에 하나님을 이해했다는 거죠. 자신의 생각과 기준에 하나님을 맞춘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려고 하지 않고 단순히 율법을 지키려다 보니 율법주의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는 와서 금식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귀신 들렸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셔서 죄인들과 세리들과 이방 사람들과 먹고 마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저 사람은 죄인의 친구네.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과 이 율법 교사들은 철저히 자신의 기준, 자신의 틀에 하나님을 맞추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 이래도 저래도 무엇라고 하든 무엇을 하든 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결국 자기의 생각대로 해석하고 판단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지혜의 모든 자녀들로 인해 옳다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마지막 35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혜의 모든 자녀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들을 통해 결국 예수님이 지금 죄인들과 어울리시면서 먹고 마시고 세리들하고 먹고 마시고 하는 이 모든 행하심과 병든 자들, 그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정결하지 않아, 부정해, 더러워, 깨끗하지 않아, 죄인이야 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을 품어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는 그들에게 행하심과 이 말씀하심이 결국은 옳고 그름으로 드러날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요? 지혜의 모든 자녀들, 다시 말하면 참 지혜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변함이 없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를 맞추기보다 자꾸 상황과 환경에 따라 이렇게 저렇게 변하는 나를 기준으로 하나님을 맞추는 삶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가르침과 주님이 옳다는 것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상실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하루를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래도 저래도 이래서 저렇고 저래서 저렇고 말하는 바리새인과 이 율법교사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두고 그 뜻대로 행하는 삶, 여러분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길, 그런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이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면서요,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과 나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뜻을 기록해보고 또 결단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